반갑습니다. 에쿠스 전문TV입니다. 지금 어제 타이어를 교체하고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밤에 찍는 건 또 오랜만에 찍어보는 것 같습니다. 승차감을 조금 말씀드리고자 한번 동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기존의 타이어는 금호 마제스티, 지금은 9, 5, 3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에는 마제스티 하나로 단일이었고 등급이 제일 높았습니다. 금호에서는. 그리고 한국에서 제일 높은 등급이 노블, 그렇게 하다가 뭐 S2AS 이렇게 변경이 되었는데, 확실히 전에 그 쇼바 신형의 리무진 쇼바, 에어쇼바를 교체하고 난 뒤에 승차감이 완전 좋아가지고 교체를 할 때 신품으로 교체하는 거를 추천드린다. 단 금전적으로 조금 부담이 되기는 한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후회는 없다. 지금 마찬가지 이 구형의 타이어만 교체를 했는데 확실히 승차감이 말랑하고 부드럽고 타는 순간 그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기존의 타이어는 연식도 5년, 6년, 6년 정도 되어서 비교할 대상은 아니고, 그리고 이제 많이 노후되었기 때문에 성능을 제대로 발휘할 제품이 아니었기 때문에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역시 최근에 나온 저번 주에 공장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될 수 있으면 그 달에 나오는 타이어를 끼우려고 합니다. 조금 지난 타이어, 뭐 3개월, 5개월 뭐 이상 넘어가는 타이어도 있고, 수입 타이어들은 대부분이 많이 넘어가는데, 그거보다는 제일 최근 한 달 이내로 나온 타이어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주차는 지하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고, 지상 주차는 99.999% 안 합니다. 이유는 햇빛에 노출이 되면 아무래도 지하에 주차를 하는 것보다 노후화가 조금 빠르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 전에 한번 태풍 오는 날에 작년 여름에 태풍 오는 날에 혹시나 지하 주차장에 물에 침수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주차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한번 세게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차에 심각한 파손이 발생을 하는 바람에 그 뒤로는, 그 전에도 안 했고 지금도 안 하고 있지만 그때 하루 했다가 차에 문제가 크게 발생하는 바람에 무조건 지하 주차장에 될 수 있으면 구석에 좀 걸어가더라도 남들이 차 안 대는 곳에 그렇게 주차를 합니다. 그러면 차도 문짝이 찍히거나 뭐 기스가 나거나 다른 차량 뭐 접촉 사고라든지 그런 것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고, 저도 걸어 다니면서 건강이 조금 안 걷는 것보단 걷는 것이 낫겠다 생각해서 될 수 있으면 그렇게 주차를 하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타이어는 한번 끼울 때 최소 일반 주행을 한 뭐 1년에 10,000km, 15,000km 하는 분들은 한 적어도 3년 정도는, 최소 3년에서 4년 정도는 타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조금 좋은 걸 끼워도 부담이 적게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한 번에 일시불 현금 결제, 뭐 일시불 카드 결제할 때는 목돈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워낙 뭐 잘 돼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나누어서 뭐 결제를 하셔도 되고, 그래서 한번 할 때 조금 좋은 걸 해두시면 타는 동안에 성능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 어제 처음 주행을 했는데, 원래 오늘 아침에 이제 해가 있을 때 리뷰를 하려고 하다가 요즘에 이 도로에 차가 엄청 많아 가지고 뭐 총길인데도 불구하고 부산, 울산, 뭐 양산 차들이 너무 많이 다니는 바람에 될 수 있으면 이제 없는 시간대에 지금 이제 찍다 보니까 지금 이 시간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올리는 동영상이 전문가는 아니고 실차주가 타고 다니면서 경험하는 뭐 소모품 교환이라든지 또는 이런저런 일이 생겼을 때 나름 대처했던 방법들, 그리고 뭐 자동차를 보는 관점, 어떻게 하면 똑같은 차를 저렴한 값으로 무사고 차에 성능이 좋은 당분간 소유를 함에 주행을 많이 하여도 수리비가 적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차를 위주로 해서 제가 타고 다니다 보니 아직까지 실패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만, 나름 그런 것을 조금 공유를 하면 저보다 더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 반대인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되겠나 해서 한번 올리고 두 번 올리고 하다 보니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본의 아니게 저와 공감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생겨났고 숫자를 보면서 저도 기분이 좋고, 아, 이거를 분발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근데 뭐 아시다시피 매일 차가 고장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수리나 사고가 뭐 매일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 일어나는 상황에 발생을 했을 경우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나 가지고 한 대 가지고 동영상을 올릴 정도로 기다리려고 하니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다행히 뭐 차가 한 대가 아니다 보니 이 차가 또 정비할 때가 있고 저 차가 또 정비할 때가 있고 또 이 차가 엔진 오일 갈 때도 있고 저 차도 있고 뭐 하다 보니까 남들보다는 조금 영상 올리는 시간이 짧은 것 같은데 고장이 자주 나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 차를 소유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소모품 교환을 조금 자주 하는 거, 그런 거 위주, 또는 이제 LPG를 타면 대부분 궁금해 하시는데 들어가는 경비, 휘발유 대비 얼마만큼 절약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것들 그 체계적으로 데이터가 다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뭐 굳이 데이터 기록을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계속 기록은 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그렇게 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만들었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외워서 머릿속에 남아서 기억이 되고 뭐 딱 차를 딱 보면 바로 이 차는 내 차다, 금액대도 이 정도면 괜찮다, 뭐 이런 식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뭐 완전 자동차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나름 일반인보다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남들이 자동차에 조금 궁금해하는 거를 저한테 많이 물어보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아는 범위 내에서 가르쳐 드리고 뭐 그렇게 합니다. 오늘은 타이어 교체로 인한 승차감을 이야기하려다 보니 이런저런 이야기로 조금 왔다 갔다 했습니다만 앞으로도 계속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찾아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